안녕하세요, 볼륨 게이지입니다. 어, 이 동영상은 볼륨 게이지를 사용하기 위해 가장 기본이 되는 사용 방법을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clears throat> 전원을 넣게 되면 이렇게 상태를 보여주는 엘이디가 켜진 상태가 됩니다. 이걸 우리가 기본 모드라고 하는데요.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볼륨 게이지에서는 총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 이렇게 엘이디가 켜져 있는 기본 모드. 두 번째, 이 버튼으로 미디 신호를 전송할 수 있는 미디 셋, 미디 셋, 어, 미디 모드. 미디 모드는 이렇게 엘이디가 꺼진 상태입니다. 또 뭔가 설정 값을 바꿀 때 우리가 사용을 하는 세팅 모드. 세팅 모드에서는 이렇게 엘이디가 깜빡깜빡하게 됩니다. 어, 이제 이 세 가지 모드가 있다는 걸 반드시 꼭 기억을 하시고요. 각각의 모드에서 어떤 버튼들이 기능을 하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엘이디가 켜진 상태는 기본 모드라고 했습니다. 기본 모드. 기본 모드에서는 오른쪽 버튼이, 오른쪽 버튼은, 아, 어떤 모드에서든 이 두 개의 버튼은 그 모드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능 버튼이라고 할게요. 대신 꾹 누르게 되면은 모드가 전환이 됩니다. 간단하죠? 짧게 짧게 누르면은 그 상태에서 어떤 기능을 수행을 하게 되고, 길게 누르면은 그게 어떤 모드든 간에 다음 모드로 넘어가는 기능, 왼쪽을 길게 누르면은 그 전 모드로 가는 기능, 오른쪽을 꾹 누르게 되면 다음으로 가는 기능. 그래서 얘는 bank down, bank up. 길게 누르면 이전 모드, 길게 누르면 다음 모드, 아니면은 어, 기본 모드에서는 엘이디 strip의 밝기 변경과 calibration을 하게 됩니다. 자, 기본 모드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엘이디의 밝기가 바뀝니다. 총 여덟 개 엘이디 밝기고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밝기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버튼은 마킹 버튼입니다. 이렇게 볼륨 게이지를 사용하다가 요 위치를 내가 기억을 하고 싶다라고 할 때 이렇게 한번 누르게 되면 그 위치가 이렇게 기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치로 돌아와서 다시 누르게 되면은 이 마킹이 없어지게 되죠. 저 같은 경우는 가장 마지막 단은 항상 이렇게 마킹을 해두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어두운 공연장에서 그 엘이디 게이지가 어디가 끝인지 항상 이렇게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이고요. 그 외에도, 어, 특히 녹음할 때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테이크마다, 어, 어떤 원하는 볼륨 상태가 있는데 이게 여러 번 찍고 나서 아니면은 이제 레이어를 입히기 전에 레벨 조정하는데 은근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그거를, 어, 녹음을 할 때 녹음을 할 때, <laughs> 네, 녹음을 할 때, 어, 예, 레벨을 좀 유지시켜주는, 균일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로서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실제로 레코딩하는 분이 이 제품을 구입하시고 호평이 많았고요. 어, 라이브는 오히려 호평이 많진 않았는데 이게 또 한두 곡 하는 경우는 사실 크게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공연 때 여러 곡을 하게 된다든지 하면, 아니면 공연 그 곡 내에서 볼륨을 많이 바꿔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상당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자, 그래서 기본 모드에서 왼쪽 버튼을 누르면 마킹 기능, 오른쪽을 누르게 되면은 밝기 조절 모드, 막 밝기 조절이 되죠. 자, 그러면은 이걸 길게 누르면 이전 모드로 돌아간다 그랬는데 기본 모드에선 이전 모드로 또 돌아갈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calibration을 하게 됩니다. 가장 낮은 볼륨으로 해, 기울기로 해놓고 아무 버튼이나 누르고, 가장 최대 볼륨으로 해놓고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은 최저부터 최대까지 엘이디가 잘 켜집니다. 어, 어디든 미세하게 이렇게 수평이 안 맞아요. 어느 바닥이든 세팅보드를 올려놓는 바닥에 항상 수평이 맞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pedalboard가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다. 아이고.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에서, 약간 기울어진 상태에서는, 자, 지금 최소 볼륨에서 최대 볼륨으로 했는데 엘이디가 끝까지 안 켜졌죠. 왜냐면은 아까 이렇게 평평한 상태에서 calibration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기울어져 버리니까 최대 볼륨에서도 엘이디가 끝까지 안 올라가는 겁니다. 이럴 때는 다시 이렇게 calibration 띡, 띡 되죠. 또 이 상태에서 만약 이렇게 하면 최대, 최저로 제대로 안 가겠죠. 정말 쉽고 빠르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calibration을 수행한다는 생각을 하세요. Pedalboard 전원을 넣으시면 정말 쉽습니다. 꾹, 최소, 꾹, 최대, 꾹 이렇게 해주시면 calibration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기본 모드에서 이제 다음 모드로 넘어가야 됩니다. 기본 모드에서 설명은 끝났고요. 다음 모드로 넘어가려면 총 두 개의 모드가 있죠. 하나는 미디 모드, 하나는 세팅 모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진입하는 요 두 번째 버튼을 꾹 누르고 있다 보면은 요 엘이디가 꺼집니다. 꺼졌을 때 발을 떼면은 그 상태가 바로 미디 모드가 돼요. 그런데 얘를 꾹 누르고 있다가 얘가 꺼져도 무시하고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얘가 깜빡이기 시작했을 때 발을 떼게 되면은 세팅 모드가 됩니다.
자, 세팅 모드, 미디 모드로 들어가 볼게요. 누르고 있다가 얘가 꺼졌을 때 발을 떼면 세트 미디 모드가 됩니다. 네, 이 상태는 미디 모드고 제가 지금 미디 페달을 연결하지 않았지만 이 두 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원하는 미디 신호를 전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진입 모드를 누르게 되면은 그때는 미디 관련된 세팅 모드로 들어가게 돼요. 그 미디 관련된 세팅 모드는 제가 하나하나 별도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미디 모드에서 나가기 위해서 왼쪽 버튼을 꾹 누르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기본 모드로 돌아왔죠. 기본 모드에서 미디 모드로 진입하지 않고 세팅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꾹 누르고 있다가 얘가 꺼집니다. 그래도 떼지 않고 꾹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다 깜빡이면은 발을 뗄게요. 네, 이러면은 세팅 모드로 들어왔습니다. 세팅을 할, 세팅은 뭐 이 엘이디 strip의 칼라라든지, 음, 엘이디 strip 저 낮은 볼륨, 높은 볼륨의 방향이라든지, 지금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커지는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커지게 할 수 있죠. 그거는 요 이 셋, 제 설치를 이렇게 설치를 해서 이렇게 설치할 수도 있고, 이게 이렇게 반대로 설치할 수도 있겠고, 이렇게 설치할 수도 있겠고, 이렇게 설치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방향 설-, 설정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single gauge, double gauge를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칼라 set을 세팅하는 세팅 모드입니다. 그래서 지금 빨간색부터 초록색까지 켜지죠. 얘는 빨간색부터 파란색까지 켜집니다. 물론 이게 이제 set up down입니다. Up down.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칼라 set 쭉 고르다가 지나쳐버리면 다시 이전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칼라 set을 고를 수 있고요. 이번엔 파란색부터 자주색이네요. 이번엔 파란색부터 녹색. 아, 근데 파란색보다, 파란색부터 녹색이 아깝게 더 좋았죠. 이 색깔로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한 다음에 꾹 요 버튼 눌러서 다시 기본 모드로 돌아오면 됩니다. 네. 그럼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색깔이 바뀌었죠. 다시 세팅 모드 들어가겠습니다. 누르고 있다가 꺼져도 누르고 있다가 깜빡일 때 발을 떼면은 세팅 모드로 들어옵니다. 자, 지금 세팅 모드에서 칼라를 세팅하고 싶진 않아요. 그럼 그 다음 세팅 모드로 들어가기 위해서 역시 다음 모드로 들어가기 위해서 꾹 누릅니다. 네, 이거는 방향이에요. 게이지가 낮은, 낮은 볼륨에서 높은 볼륨으로 갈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게이지가 켜지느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켜지느냐 고를 수 있는 겁니다. 자, 저는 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게이지가 커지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clears throat> 세팅이 다 끝났으면은 일 번 버튼을 꾹 눌러서 이전 모드로 돌아가기로 해서 기본 모드로 돌아갈 수 있고요. 다음 모드로 가기, 다음 세팅을 하기 위해서 다음 모드로 가는 이 번 버튼을 꾹 누르겠습니다.
자, 이거는 싱글 게이지와 더블 게이지를 선택할 수 있는 세팅 모드입니다. 지금 한 번 최소부터 최대 볼륨까지 쭉 올라갔다 내려올 때 한 번 이렇게 한 번에 걸쳐서 올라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이게 싱글 게이지 모드고요. 두 번에 걸쳐서, 즉 두 배 단계에 걸쳐서 올라갔다 끝까지 내려가고, 이게 더블 게이지입니다. 어, 설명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더블 게이지 세팅을 해놓고 기본 모드로 돌아가 볼게요. 자, 지금 볼륨을 서서히 올리고 있습니다. 쭉 올라가다가 끝까지 왔는데도, 아니, 지금 볼륨 끝까지 안 왔어요. 근데 엘이디는 끝까지 찼죠. 그 이후로 올라가면은 다시 다른 색깔로 이렇게 게이지가 쭉 채워지게 됩니다. 즉 예민도가 두 배가 되겠죠. 낮은 볼륨 값에서가 더 예민하고 큰 볼륨에서가 조금 그래도 둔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낮은 볼륨에서 이렇게 약 예민하게 조절할 필요는 없잖아요. <clears throat> 어, 한 엘이디 팔 구나 십구 정도 사용하실 때 이 더블 게이지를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 십이 구나 십사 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더블 게이지로 하게 되면은 너무 예민해지는 바람에, 예를 들면은 이렇게 다음 엘이디로 넘어가는 이런 상태에서 이런, 이런, 이런 이렇게 볼륨을 건드리지 않아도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제가 굳이 볼륨을 건드리지 않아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켜졌다 꺼졌다 하죠. 이렇게 너무 예민하게 되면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싱글 게이지나 더블 게이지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세팅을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세팅 모드 들어갈게요. 네, 왔습니다. 지금 이건 칼라 세트를 세팅하는 거였죠? 이거는 방향이었습니다. 이건 싱글 게이지, 더블이었습니다. 저는 일단 편의상 싱글 게이지로 할게요. 이거는 엘이디 개수입니다. 어, 설치 동영상에서 보셨을 거예요. 팔 구, 십구, 십이 구, 십사 구를 하겠다 라고 자기가 세팅을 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하얀색 엘이디가 켜지고요. 음, 가끔씩 이게 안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현재 제 보드에는 십구짜리로 되어 있는데 십사, 십사 구로 해놓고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볼게요. 지금 저 낮은 볼륨에서 지금 얘네들이 안 보이죠? 살짝 살짝 움직이는데, 왜냐면은 여기 엘이디가 켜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엘이디가 켜지고 있어서 안 보이는 거예요.
심지어 이런 경우도 발생을 할 수 있죠. 엘이디를 내가 현재 여기 설치해 놓은 엘이디보다 더 많은 개수를 사용하겠다고 해놓고 게이지 방향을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상태처럼 저쪽에서부터 선택한다라고 했을 때 제가 엘이디 개수를 바꾸고 싶어요. 아니면은 이렇게 칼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칼라 세트을 바꾸고 싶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색깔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제가 내가 원하는 색깔이 안 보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엘이디 방향과 엘이디 개수에 따라 조금씩 이렇게, 어, 보여지는 게 다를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작동을 할 때도 제일 낮은 값이나 제일 높은 값에서 좀 이렇게 잘못 오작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제가 십구짜리로 이쪽 방향 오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꺼지고 싱글 게이지에다가 십구, 십구로 하겠다. 또 누르면 이제 다시 칼라 세, 세팅하는 모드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세팅이 다 됐으니 기본 모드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사용이 가능해졌죠. 여기까지가, 음, 기본 사용 설명 동영상입니다. 이 다음에는 미디를, 미디 케이블을 꽂아서 미디를 지원하는 페달을 위에다 놓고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